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올리브영 하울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올리브영에 좀 갔다 왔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이십오일에서 이십칠일까지 해서 올리브영 데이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사고 싶었던 제품이랑 재구매템이랑 추천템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요겁니다. 요거는 라운드 어라운드 약산성 클렌징폼. 얘는 제가 딱 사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친구네 집에 갔는데 친구가 요걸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써봤죠? 근데 너무 좋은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구매하게 됐어요. 제가 원래는 또 뽀득뽀득하게 그냥 잘 닦인 느낌, 딱 개운한 느낌 이런 걸 좋아했었는데 제가 요즘 들어가지고 약간 보습감도 있으면서 촉촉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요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제품을 이번에 사왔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제형을 보시면은 제형 자체가 젤처럼 이렇게 나와요. 제형을 밀어봤을 때는 약간 미세하게 무거우면서 리치한 느낌이 나는데 얘가 막 너무 무겁거나 꾸덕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냥 손등에서만 그렇더라고요. 제가 얼굴에 직접 올려서 오늘 써봤거든요. 근데 되게 가볍고 촉촉하고 보습감까지 다 느껴져요. 그리고 얘가 밀어봤을 때는 약간 실키한 느낌까지 나더라고요. 제품이 조금 신기한 느낌이에요. 약간 크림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특이해요, 제형이. 향 같은 경우는 딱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데 그냥 되게 fresh한 향이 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거품 같은 경우는 약산성 그 특유의 거품이 덜 나는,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이 나긴 하지만 적당한 거품까지는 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얼굴에 올렸을 때는 그 거품들이 조금 조금씩 사라져요. 그거는 약간 약산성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얼굴에 막 건조하거나 막 엄청 땡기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사용하고 나서 마무리감 같은 경우도 촉촉하고 보습감이 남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지나도 막 엄청 건조하고 막 수분이 날아가서 피부가 짝짝 갈라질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얘가 제가 써보고 나서 좀 기다려봤거든요. 그래도 건조함이 조금 덜해요. 확실히 덜하고 촉촉함이나 이제 보습감 같은 게 조금씩 남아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수분감과 보습감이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 나는 굉장히 순한 클렌징 폼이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나는 약산성보다는 진짜 뽀득뽀득하게 깨끗하게 씻는 게 너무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살짝 안 맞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 제품이 너무 순해가지고 이번에 구매하게 됐습니다. 얘가 지금 원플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기획으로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 딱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샀습니다. 구달 청귤 비타C 잡티케어 세럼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를 구매하면은 요거 마스크팩 하나랑 튜브로 돼 있는 거 그냥 증정용 아시죠? 우리 이게 기획상품 많이 하잖아요. 요거까지 주더라고요. 제가 진짜 궁금했어요, 이거는. 왜냐면은 얘가 이 주 잡티 이별 세럼 하면서 다른 유튜버분들도 이거 진짜 좋다고 그렇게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올리브 앱에 들어가 보니, 올리브 앱이란다. <laughs> 올리브영 앱에 들어가 보니까 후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좋다, 뭐 어쩌다, 이걸 쓰니까 피부가 맑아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후기를 보고 하, 이걸 한번 사봐야겠다. 얼굴이 피부톤이 맑아진다니, 잡티는 모르겠고 그냥 내 얼굴 톤이 맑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얘 같은 경우는 제형이 얘도 똑같아요. 얘도 이런 식으로 어, 젤형으로 나오는데 약간 얘는 점성이 살짝 있는 느낌. 흘러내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이렇게 펼쳤을 때는 부드럽게 잘 발려요. 근데 얘가 손등에서는 이렇게 온도에 의해서 좀 잘 녹거든요. 근데 얼굴에 발랐을 때는 좀 생각보다 무겁게 올라가요. 제 기준이에요. 제 기준에서는 조금 무겁게, 살짝 애매하게 무겁게 올라가는 느낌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얘가 산뜻하게 마무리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써봤을 때 피부 속 안이 산뜻하고 겉에는 약간 쫀쫀한 느낌? 그런 느낌들이, 촉촉한 느낌들이 이렇게 쫙쫙 달라붙는 느낌들이 조금 조금씩 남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 흡수가 돼가지고 산뜻, 나 피부 싹 산뜻 이런 게 아니고 아, 산뜻한데 약간 쫀촉 약간 요런 느낌이 좀 남아있어요. 그런 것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피부가 조금 건조한 게 덜하다. 왜냐면은 우리 비타민씨 같은 거 바르면은 피부가 따갑거나 건조할 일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봤을 때 일단 한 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막 건조하거나 피부가 따갑진 않더라고요. 근데 또 주의할 점이 비타민씨는 비타민씨예요. 그래서 우리 얼굴이 자극받았을 때 쓰면 약간 따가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점은 조금 알고 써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완전 산뜻하지는 않다는 걸 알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기대가 돼요. 전 이 주 동안 써볼 예정이거든요. 제 피부 톤이 약간 어 뭐라 누렁이에요. 누렁이. <laughs> 누렁이여가지고 약간 하얀 톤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냄새는 되게 그냥 그 딱 청귤 냄새. 되게 달달하고 상큼한 청귤 냄새가 나요. 전 이거 진짜 기대가 돼요. 요거 써보신 분들 좀 후기 좀 남겨주세요. 진짜 궁금. 그 다음은 요겁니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얘가 또 기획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본 제품과 이렇게 몇 밀리야 이거? 여튼 이렇게 해갖고 기획상품으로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구매를 했어요. 왜 구매를 했냐? 다 썼기 때문이죠. <laughs> 너무 쉽죠? 봐봐요. 이게 기본 삼백 밀리리터예요. 이게 기본 삼백 밀리리터인데 제가 다 썼어요. 보이시죠? 여기 아주 미세하게 조금 남았어요. 조금 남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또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이걸 사왔고요. 요거 좀 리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제가 카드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거기에도 꿀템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스킨케어가 끝났으니까 색조를 봐야겠죠. 제가 또 색조를 아예 안 써볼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온 게 바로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진작에 많이 보셨겠죠? 이게 바로바로 뭐냐면 그 유명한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 지금 기획상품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박스로 팔고 있더라고요. 저는 색상은 아이보리로, 이십일 아이보리로 구매를 했고요. 기획상품 보시면은 요렇게 리필용 하나 주고요. 이렇게럼 이렇게 파우치를 줍니다. 파우치가 조금 특이해요. 이렇게 가운데로 사선으로 돼 있네요. 되게 느낌 있게 만든 것 같아요. 네, 재질이 좋아요. 저 약간 요런 재질 굉장히 좋아합니다. 통풍 잘 되고 제품 잘 보이고. 제가 이거를 오늘 써봤어요. 제 피부 보이시죠? 요거 하나로만 커버를 하고 피부 표현을 한 거거든요. 여기 쓴 흔적이 보이실 거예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살살 긁었거든요. 살살 긁었는데 요만큼 묻어나오는 거예요. 새로 묻어난 거 보이시죠? 요렇게 하얗게 묻어난 거 보이시죠? 요만큼 묻어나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피잖아요? 이렇게 피면은 진짜 적당히 내 피부랑 굉장히 어우러지게 올라가요. 요 정도 양으로 조금 조금씩 해서 피부를 얹어주는 건데 세상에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밀착력 솔직히 좀 사기적이지 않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얇게 깔았는데 뭔가 불균형하지 않고 피부가 곱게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얇게 밀착이 빡 돼요. 진짜로. 매트하고 커버력 높은 제품을 바르면은 피부가 굉장히 동떠 보이는 느낌, 두꺼워지는 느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얘는 매트한데 솔직히 극강의 매트는 맞아요. <laughs> 극강의 매트는 맞지만 밀착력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얇게 발려요. 이런 쿠션 좀 만나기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가격대도 괜찮은데 얘가 진짜 밀착력이 너무 좋고 커버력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아요. 요런데 나 있는 것도 제가 요걸로 한 번 더 두드려서 커버를 했거든요. 근데 적당히 다 가려져요. 제가 오늘 진짜 딱 요거만 바르고 막 다른 점 같은 것도 커버 아예 안 했거든요. 점 같은 거는 보이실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 보셔도 막 나쁘지 않지 않아요? 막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처럼 막 컨실러처럼 막 가려졌으면 좋겠어 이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쿠션이다 보니까 컨실러처럼 커버력이 빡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쿠션치고는 커버력이 괜찮다. 발랐을 때 약간 퐁실퐁실한 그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약간 뭔가 공기 한 방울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피부랑 그 파운데이션 사이가 동떨어지는 느낌은 제 기준에 안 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얘가 좀 많이 매트해요. 매트해가지고 그 스킨케어를 굉장히 좀 꼼꼼하게 잘 해주시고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스킨케어를 어 그냥 토너로 닥토해주고 아까 보여드린 청귤 세럼 있죠? 딱 그것만 발라줬어요. 근데 청귤 세럼 좀 좋은 것 같아. 왜냐면은 뭐가 뜨거나 그런 게 없어. 화장이 좀 잘 먹는 것 같아요. 나는 약간 가볍게 올라가면서 밀착력 좋고 매트한데 피부 표현도 좀 예쁘게 자연스럽게 됐으면 좋겠고 어느 정도의 커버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매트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거 한 번쯤은 생각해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는 만족합니다.
그 다음은 요겁니다. 요거는 제가 메이크업 영상, Get Ready With Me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여드린 그레이스토프. 그레이스토프가 색깔이 굉장히 좋은 게 내가 약간 갈색 머리에서 애매한 검은 머리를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도 요걸로 그린 거거든요. 근데 너무 얘가 브라운기가 도는 것도 아니고 얘가 너무 애쉬기가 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색상 중에 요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 아무래도 얘가 플랫이다 보니까 초보자분들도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각이 잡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각지게 만들 때, 이렇게 라인을 딸 때도 굉장히 좋아요. 왜 한올 브로우 같은 거 있잖아요. 한올 브로우도 좋아요. 근데 걔는 잘못 바르면 짱구돼요. 왜냐면은 하나하나 칠하다 보면은 얘가 좀 어디로 칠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이렇게 방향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근데 잘 바르시는 분들은 잘 바르시기는 하는데 방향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요거 추천드려요. 제가 이거 하나 더 들고 왔잖아요. 보시면은 없어. 보이시죠? 안 나와. 안 나와가지고 제가 <laughs> 산 거예요. 이게 색깔을 좀 보여드리자면 약간 요런 색깔, 요런 색깔. 너무 그레이도 아니고 너무 브라운도 아닌 딱 적당한 색깔이죠. 그래가지고 색깔도 너무 잘 뽑혔고 일단 플랫이고 가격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제 친구도 샀어요. 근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걔가 원래는 검은색으로 브로우를 그리다가 요걸로 갈아탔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좋습니다. 쓰세요, 제발. 그 다음은 색조의 꽃 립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어, 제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요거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페리페라 잉크더 에어리 벨벳 십사 번 핑크 짬바. 에어리라는 말은 아무래도 가볍게 공기처럼 올라간다 라는 말이겠죠. 제가 이 제품은 왜 사게 됐냐면 테스트를 하다가 그냥 핑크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웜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쿨 톤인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핑크가 진짜 잘 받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냥 단순해요. 모든 색깔을 다 써보고 싶은 나의 욕심이랄까? 그런 느낌인데 그냥 딱 봤을 때 그 핑크 색깔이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바르면은 레드기가 살짝 한 방울 들어간 핑크 색깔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쿨 톤이신 분들이 쓰기가 좋아요. 색깔 자체가 보시면은 핑크 핑크 핑크에 레드 한 방울 딱 그런 느낌이 들죠. 제가 오늘도 바른 거예요. 오늘도 바른 건데 확실히 쿨한 느낌이 더 많이 들지 않나요? 근데 제가 거울을 봤는데 어, 생각보다 제가 웜인데도 불구하고 막 엄청 동떨어져 보이는 느낌이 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웜이신 분들도 어느 정도 도전할 수 있는 핑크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나는 웜인데 쿨의, 쿨의 화장이 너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음, 만족해요. 어, 저는 진짜 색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핑크기가 들어간 립 제품을 제가 하나 사봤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 다음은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트러블 패치인데 제가 여드름이 엄청 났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쓰고 있는 제품이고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써보면서 다시 돌아오고 있는 <laughs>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진짜 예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쓰고 있는 트러블 패치인 것 같아요. 이게 앱에서는 지금 세일을 하고 있는데 오프라인에 갔을 때는 세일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어떡해요. 저는 필요하면 그냥 삽니다. 막 가격이 엄청 비싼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번에 또 이렇게 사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다시 구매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얘가 그 하얀 약 효과를 굉장히 잘 불러일으키더라고요. 저는 약간 그 하얀 것들이 좀 많이 뺑뺑해지게 나오고 막 이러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약간 치료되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강력하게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볼록볼록볼록 올라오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 근데 그러고 나서 떼주잖아요. 그럼 진짜 잘 가라앉아요. 제가 요즘에 들어가지고 좀 피부 안정기가 잘 안 들어오고 있어요. 최근에도 물갈이에 대해서 진짜 지겹도록 얘기를 했지만 물갈이도 있었고 뭔가 자꾸 환경도 바뀌고 날씨도 그렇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가 계속 불안정기에 들어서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트러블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번에 다시 구매하게 됐습니다. 트러블 패치 고민 중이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넥스케어랑 그 올리브영의 플러스 케어? 케어 플러스? 그거 있거든요. 그거 둘 중에 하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케어 플러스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전 잘라서 쓰는 거 좀 저렴한 걸로 썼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그 두 개 요렇게 해갖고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은 요겁니다. 제가 요즘에 또 코팩을 안 해가지고 코가 굉장히 지저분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번에 구매하게 됐는데 원플원으로 또 팔고 있더라고요. 얘가 하나에 네 팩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총 여덟 개가 들어있는 거겠죠? 얘가 제가 최근에 써본 팩 중에 코팩 중에 좀 더 잘 빠지는 느낌? 피지들이 제가 좀 잘 정리가 안 되고 잘 안 뽑혀요. 근데 원래 이런 걸 쓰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씁니다. 근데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얘는 젤을 발라요. 보통 여기에 시트지를 올려서 녹여준다 해야 되나? 열어준다 하는 시트를 붙이잖아요. 근데 얘는 젤을 바르고 그 다음에 얘를 붙여. 그 시간을 기다렸다가 진정해주는 거. 난 요 과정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보통 한번 붙여놔가지고 모공 열어줄 때 십 분에서 십오 분 소요되거든요. 그럼 요거 하면 그냥 한 시간 후딱 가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그냥 발라주고 붙여주고 이게 시간 소요도 좀 덜 되고 더 잘 달라붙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뗄 때 그 약간 접착력이 강해가지고 쫘르르르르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알죠? 약간 그렇게 떨어져요. 핑핑 이렇게 공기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고 쫀득하게 떨어지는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요번에 또 이렇게 슈렉팩을 사게 됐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방에 있어가지고 빨리 가지고 올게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거예요. 닥터지 레드블레시미 이거 soothing 토너인데 얘 제가 썼을 때 좀 피부가 안정감을 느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잠깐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들고 왔어요. 얘도 올리브영에서 팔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뭐 돈 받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뭐 제품 의무적으로 올리고 없어요. 저는 좋으면 가지고 오고 안 좋으면 안 들고 오신, 안 들고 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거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이만큼 썼어요. 얘는 닥터로도 써봤고 제가 흡토로도 써봤는데 닥터로 써도 상관없지만 피부가 어느 정도 자극을 받았을 때는 그냥 흡토로 해줘도 상관없어요. 진짜 이거 약간 그 좁쌀 여드름이 살짝 가라앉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뭐 다른 제품들까지 써가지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피부가 조금 촉촉하게 스며드는 느낌? 토너라고 해서 막 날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그 수분이랑 그 촉촉함이 피부 안으로 안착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요거 진짜 좋더라고요. 뭔가 피부가 안정감을 찾아가는 느낌이어서 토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요거 한번 테스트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냄새도 딱히 안 나. 어. 딱히 안 나고 되게 가벼우면서 그냥 여름에 쓰기 좋은 것 같은? 여름에 쓰기 좋은 soothing 토너다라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형은 보시다시피 그냥 이게 물제형. 그 다음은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피지오겔, 제가 스무 살 때 이렇게 성인 여드름 났을 때 그때 요걸로 관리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또 쓰고 싶어서 주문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올리브영 앱이 아니라 다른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올리브영에서 팔고 있으니까 제가 살짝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얘 같은 경우는 제형 보시면은 제형 그냥 이렇게 진짜 로션이에요, 로션. 로션처럼 이렇게 나오는 제형이고 이렇게 비볐을 때도 그냥 로션 그 자체. 근데 얼굴에 발랐을 때 약간 쫀득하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느낌이 들어요. 얘 그냥 흡수만 되는 게 아니고 피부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아무래도 위에 약간 그 유분기 같은 게 살짝 남아있어가지고 보호해주는 느낌이 나다 보니까 나는 약간 이렇게 유분기가 살짝 남는 그런 게 싫어요. 그냥 촉촉하고 흡수 잘 되는 게 좋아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유수분 밸런스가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드름 났을 때도 진짜 요거 딱 하나 바르고서 많이 나아졌었어요. 그래서 나는 요즘에 크림도 좀 별로고 로션도 좀 별론데 그냥 한 번에 쓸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 번씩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주의점은 코코넛 오일이나 시어버터 요런 거 안 맞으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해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올리브영에서 재구매한 템이랑 추천템이랑 제가 사고 싶었던 템들을 여러 가지를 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